잠시 후면 경기가 시작이 되고요. Qualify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홉 시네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어서 오시고요. 이제 qualifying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ualifying 시작됩니다. 자, qualifying이 시작이 되었고요. Green flag가 뜰 때까지 기다립니다. Green flag 뜨자마자 출발합니다. 선수들 아주 빠르게 출발하는 비엠더블유 선수가 가장 먼저 나오는군요. 그 뒤를 이어서 조경 선수가 나오면서 오늘 어, 있습니다. 음, 자, 과연 첫 번째 타임을 찍어낼 것인데요. 조경 선수는 일 분 오십구 초 구삼사를 찍어내면서 현재 일 등, 이 등에는 자, 경희 선수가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정수라 선수는 lap time 진행 중 페널티를 받게 되면서 lap time이 취소가 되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어서 자미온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첫 번째 lap time은 몇이 될 것인지 이 분 사 초 공공오, 좀 느린 타임이 나왔고요. 비엠더블유 선수는 몇 초일까요? 비엠더블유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 분 사 초 공이육 초가 나왔군요. 선수들 초반에는 조금씩 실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lap time을 찍어 나가는데요. 먼저 조경 선수부터 일 분 오십팔 초 구구사를 찍어내면 새로운 lap time 갱신. 그러면서 이 등인 경희 선수는 몇 초가 나올 것인지 바로 보시죠. 이 분 영 초 팔팔오지만 새로운 lap time을 갱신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정수라 선수도 lap time 갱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이 분 십칠 초 공공육으로 현재 계속해서 어, 꼴찌로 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사이에 자미온 선수 들어오면서 이 분 삼 초 이육공, 그리고 비엠더블유 선수는 이 분 일 초 삼일육을 찍어내면서 삼 등으로 올라오고요. 마지막으로 트레바와 선수는 이 분 일 초 오구공을 찍어내면서 현재 사 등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qualifying 남은 시간은 약 이 분 정도 남았는데요. 이걸 찍어내면서 final lap time 찍으러 갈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일 분 오십팔 초 칠공일을 찍어내면서 새로운 lap time을 갱신하는 조경 선수입니다. 그리고 자미오 선수는 이제 qualifying을 어, lap time을 새로는 더 이상 안 찍을 것으로 보이고요. 경희 선수는 새로운 lap time 갱신을 못했고 그 사이에 정수라 이 분 영 초 구이칠 찍어내면서 비엠더블유 선수를 사 등으로 몰아냅니다. 비엠더블유 선수는 몇 초가 나올 것인지 일, 이 분 이 초가 나오면서 새로운 lap time 갱신 실패. 트레버 선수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lap time 갱신 실패를 하면서 qualifying 막바지를 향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섹터 쓰리 yellow가 떴다고 합니다. 차량이 한 대가 스핀한 것 같죠. 그러면서 lap time을 새로 더 이상 갱신하지 못하면서 qualifying 종료가 됩니다. 자, 정수라 선수는 갱신을 했죠. 이 분 영 초 이팔오를 찍어내면서 결국 이 등으로 들어옵니다. 서울우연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비엠더블유 선수는 몇 초를 찍어낼 것인지 이 분 일 초 이육이. 하지만 새로운 랩 타임 갱신을 하더라도 경희 선수를 잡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트레바 선수는 네, qualifying을 마무리를 할 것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은 바로 grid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여섯 대의 차량과 여섯 대의 차량과 독일에서 펼쳐지는 뉘르 지피 서킷 레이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 들어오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조경 선수 스타트 매우 느렸고요. 그러면서 그대로 앞서 나가는 경희 선수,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선수까지 그대로 올라오고요. 처음부터 일 코너 inside를 미리 차지했었던 경희 선수, 그리고 살짝 contact이 납니다. 비엠더블유 선수와 정수라, 이렇게 되면서 정수라 뒤쪽으로 많이 밀렸고요. 트레바 선수가 inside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코너 진입, 정수라 선수 그대로 바깥쪽으로 밀리면서 오히려 inside를 더 노리는 조경 선수 그대로 들어가면서 삼 등으로 진입하지만 정수라 포기하지 않고 또다시 한번 더 inside, 하지만 여기서는 다시 꺾이죠. 그대로 올라가는 조경 선수입니다. 삼 등의 트레바, 살짝에 꼬여 있었던 트레바 선수의 차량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대로 올라가는 선수들의 차량이고요. 비엠더블유 선수는 초반에 스타트 실수로 인해서 뒤쪽으로 많이 밀리고 정수라 선수 contact이 납니다. 그대로 트레바하하 바깥쪽으로 밀려나고 side by side. 자, 여기서 inside를 한번 진입해보는 제, 자미온 선수 그대로 브레이크 들어가겠죠. 하지만 inside에서 일찍 브레이크 밟으면서 자리를 양보해주고 맙니다. 트레바하하 사 등으로 올라가고요. 그대로 경기 진행. 앞서 오늘 폴 포지션이었던 조경 선수가 현재 이 등으로 밀려나게 되면서 경희 선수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뒤쪽에 slipstream 받아가면서 조경 선수 속도를 올리고 있는데요. 자, 경희 선수가 앞에 있고요. 그 뒤에 조경 선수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삼 등이 정수라 선수, 사 등에 트레바하하, 오 등이 자미온, 마지막 육 등으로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선수까지. 이러면서 첫 번째 lap이 잠시 후면 끝이 날 것으로 보이는데 조경 완전히 다 따라붙었죠. main straight에서 추월할 수 있을 것인지 slipstream 받아갈 수 있겠죠. 그대로 따라갑니다. inside로 한번 피해보는 경희 선수, 하지만은 놓치지 않고 그대로 같이 따라 들어갑니다. 조경 slipstream 받아가면서 속도 올리고요. 이백사십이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까지 찍어내면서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그대로 브레이크. 하지만 inside 경희 선수 그대로 지켜나가면서 그대로 side by side로 돌아나가지만은 이 코너에서는 inside를 미리 차지한 조경 선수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라인 크로스 노려보고 있는 경희 선수지만 아쉽게도 들어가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다시 일 등을 차지해 나가는 조, 조경 선수가 되었습니다. 일 등의 조경, 이 등의 경희, 그리고 삼 등의 정수라 선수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랩이 끝이 납니다. 오늘 총 이십오 분 레이스 중에 벌써 두 번째 랩을 지나가면서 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뒤쪽에 바짝 붙어있는 선수들의 모습. 하지만 조경 선수 멀리 멀리 나가면서 첫 번째 코너 들어갑니다. 이탈리아, 일본, 독일 가슴이 웅장해지는 전범 삼 파전 더비. <laughs> 그들 경기 이어집니다. 세리에이, 아, 여기서 바깥쪽으로 한번 들어갑니다. 경희하지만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었죠. 이러면서 여기서 스핀! 정수라 선수와 컨택이 나면서 결국에는 미끄러집니다. 자, 미끄러진 상황에서 컨택이 들어갔었던 정수라 선수의 차량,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막히는 상황이 나왔고요. 자, 정수라 이렇게 되면서 일 등의 조경 선수와의 거리가 더 멀어집니다. 아, 마지막에 잔디를 밟았었던 경희 선수 이렇게 되면서 오 등까지 밀려나고요. 이렇게 되면서 삼 등의 트레바어 선수가 올라옵니다. 어, 비엠더블유 조금 휘청휘청거리는데요. 경희 선수가 노립니다. 뒤쪽에 바짝 붙어있는 상황. 자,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선수의 포르쉐 구일일 알에스알 차량. 그전에도 여기서 스핀을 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 그대로 속도 가지고 올라갑니다. 다시 멀어지는 두 선수 간의 거리. 사 등과 오 등 간의 배틀. 옮겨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인사이드 들어갈 수 있을까? 아, 아웃사이드죠, 여기서. 그러고는 이 바깥쪽 노렸지만은 여기서 바깥쪽 쉽지 않은 선택. 라인 크로스를 체크했습니다만 아쉽게도 들어가지 못했고, 자, 결국에는 다시 한번 더 막아내 나가는 트레바 선수의 제네시스 차량인데요. 날아가는 경희, 이걸 날아갑니다. 이렇게 되면서 자미오 선수한테까지 자리를 내주고 마는 경희 선수, 마지막 여기 탈출해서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사이에 트레버하 선수를 추월을 했었던 비엠더블유 선수지만은 여기서 인사이드 들어갑니다. Side by side로 돌아가는데요. 일 코너에서 어떻게 될 것인지 브레이크 깊게 가졌던 트레버하 그대로 추월을 성공. 그러면서 인사이드를 너무 깊게 봤었던 비엠더블유 여기서 미끄러지고 맙니다. 이렇게 되면서 사 등으로 떨어지고 결국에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삼 등과 사 등 간의 거리, 이걸 멀어지게 되네요. 비엠더블유.
예. 요새 에프원이, 에프원판이 참 재밌게 돌아갑니다. 근데 이번에도 아마 constructor 챔피언이랑 드라이버 챔피언은 아마 또 막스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한번 노려보는 비엠더블유 라인 크로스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월을 성공을 하네요. 자, 여기서 과감하게 들어갔었던 비엠더블유 선수였고요. 살짝의 몸싸움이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되면 트레바 선수가 사 등으로 밀려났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경희 선수가 또다시 쫓아오네요. 경희 선수 끈, 끊임없이 쫓아갑니다. 자, 그리고 사 등과 오 등 간의 배틀, 트레바 선수와 경희 선수가 붙었는데요. 자, 바깥쪽으로 빠른 속도를 지나가보려고 하고 있는 경희 선수, 하지만 인사이드에서 자, 열심히 막아보는 트레바 선수인데 여기서 결국에는 자리를 내주고 마나요. 자, 바깥쪽으로 오히려 밀렸던 경희 선수, 이거는 막아내나요? 자, 이걸 인사이드로 들어가면서 결국 막아냅니다. 트레바하하, 이걸 막아내네요. 아, 너무 바깥쪽으로 밀렸었던 경희 선수였거든요. 끊임없이 뒤쪽에서 열심히 노려보고 있는 경희 선수, 트레바 선수 마찬가지로 쉽게 보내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사이드에서 브레이크 잡아 나가면서, 아, 여기서 미끄러집니다. 아, 이거를 미끄러지네요. 트레바하하 마지막 탈출하면서 oversteer가 났습니다. 결국에는 육 등까지 떨어지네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버텼지만은 결국에는 실수가 나오고 맙니다. 어, 그 와중에 정수라 선수 다시, 정수라 선수와 이제 비엠더블유 선수가 붙었어요. 자, 바깥쪽 노려보는 비엠더블유, 하지만 인사이드를 미리 막았었던 정수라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계속해서 인사이드를 막아내는 정수라 선수고요. 아, 근데 여기서 인사이드 한번 노렸죠. 그러면서 컨택, 이거는 자리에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정수라. 어, 근데 여기서 까, 어, 서로서로 지금 oversteer 나면서 계속해서 부딪혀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스핀이 날 뻔했었던 비엠더블유 선수 다행히도 잡아 나갑니다. 그러면서 양보해줄 수밖에 없었던 정수라 선수였고요.
자, 정수라 여기서 아하, 이거를 흙을 밟네요. 아, 여기서 흙을 밟으면서 또다시 스핀, 이렇게 되면서 사 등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미온 선수까지 지나가죠. 이렇게 되면서 오 등까지 떨어지는 정수라 선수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자미온 선수 느려졌죠? 자, 인사이드 들어갔어요. 자, 제가속 대결인데, 자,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봐야 되겠죠. 인사이드를 미리 차지한 정수라 선수. 그러면서 브레이크 들어가면서 이거를, 아, 여기서 또 미끄러질 뻔했는데 일단 잡아나갑니다. 그러면서 결국 사 등으로 다시 올라왔는데 인사이드 자미온. 하지만 정수라 이거를 막아내네요. 슈퍼차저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는 정수라 선수의 차량이고요. 아, 정수라 선수 남은 시간 오 초 남았거든요. 아, 그냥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어, 이, 어, 잠깐만요. 이제 파이널 랩이 됐어요. 어, 이거 뭔가요? <laughs> 정수라 선수는 한 바퀴 더 달려야 됩니다. 자미온 선수는 이대로 끝이 났고, 자, <laughs> 정수라 선수는 한 바퀴 더 달려야 돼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laughs> 순간 당황했죠, 정수라 선수. 일부러 한 바퀴 스핀을 했는데 한 바퀴 더 달려야 된다는 것을 보고 황급하게 차량을 잡아서 갑니다. 그 전에 다행히도 자미온 선수를 checker flag를 받았다는 판작이 나왔기 때문에 다행이었고, 자, 파이널 랩인 상황인데 지금 두 선수의 차량이 마지막으로 붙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브레이크를 깊게 찔러 들어섰어요. 컨택 나지 않았었던 두 선수 간의 차량. 야, 여기서 깊게 찌르고 들어갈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비엠더블유 선수 어, 위험하다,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바깥쪽으로 빠져줬었고요. 그 사이에 조기훈 선수 checker flag를 받았고 이 등과 삼 등 간의 마지막 파이널 대결. 아, 이거는 이대로 끝이 날 것 같네요.
아, 경희 선수 욕심이 많았죠. 조영 선수는 check flag를 받았고 이 등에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선수가 들어옵니다. Check flag 받았고요. 삼 등의 경희 선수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사 등으로 정설아 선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qualifying 이제 레이스 남은 시간 오 초 남았네요. 이렇게 되면서 오늘 레이스 모두 종료가 됩니다. 어? 어, 조금 더, 조금 더 달리네요. 그래도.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경기 모두 마무리가 되네요. 일 등의 폴 포지션을 차지했었던 조경 선수가 결국에는 일 등을 차지를 합니다. 자, 일 등의 조경, 이 등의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삼 등의 경희, 사 등의 정수라, 오 등의 자미온, 그리고 마지막 육 등으로 트레바어 선수가 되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이번 시즌 이십이 마지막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중계 조니아이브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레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바.